차가 세 번째 있는 관계로 뒤에 있는 차를 빼서 옥상으로 올라가서 검사할 겁니다.
처음에 시동 걸었을 때 그 냉간시잖아.
음, 음, 음,
그 냉간시 체크하고, 그 다음에 이게 아무래도 겉에서 봐야 되니까 구 층이 제일 확실하지.
음, 음,
지금 온도메타가 밑으로 뚝 떨어져 있잖아. 이게 온도메타 올라올 때까지 지금 걸려 있어야 된다고. 그래야 다 보는 거야.
음.
냉각수도 봐야 되고. 구 층으로 갈게.
구 층으로 갑시다.
우리 지금 여기 몇 층이지? 육 층인가?
육 층.
내비게이션 정품인가 봐. 다른 건가?
다른 거네.
아, 그래?
지니.
잠깐만. 후방이 잘 되나? 잘 되는 거네.
음, 잘 되는 거네. 이거 뭐 한 거야?
클리프.
음.
미끌리나 안, 언덕에서 뒤로 밀리나 안 밀리나?
아, 안 밀려?
어, 잘 가잖아.
어,
안 밀리잖아. 핸들링 나쁘지 않고, 어, 이런 거 없고.
핸들링 괜찮고? 음, 음,
코너 이빠이 돌아보자. 반대로도 한번 돌아보고.
음.
전진은 영 점 팔 초, 후진은 일 초. 뭐 준수한데 그냥.
준수? 음.
자, 보자. 일단 외관 보고. 엔진 닦아.
후방 카메라가 약간 꺾여 있나 봐.
아, 카메라 그렇게 달려있네. 달려있기는. 여기에 걸, 어디 갔어? 여기에 걸리는 거야, 이 턱아리에. 여기 달려있잖아.
그러네.
어쩔 수 없어, 이거.
어.
얘는 진짜로 화물차로 썼었네.
음. 화물차 냄새가 좀 나?
세척은 안 했고 깨끗한 편이고.
음. 엔진 깨끗하다.
어, 쟤네다 이거 신형이잖아, 뿌리 이거.
어.
one way 한 방, 한 방향으로 도는 거.
어.
파워 스티어링 오일 다 적정하고. 요 얘를 봐야 돼, 얘를.
어.
십이만. 오케이, 그지? 요, 요 파란 빛깔.
어, 파란빛깔 오케이.
어, 좋아, 좋아.
음. 어?
오일 따까리에는, 그지?
음.
이거 그 냉각수랑 희석됐는지 보려고 이거 뜨까리 열은 거야.
음.
헤드 나갔나 안 나갔나 보려고.
음.
무려 괜찮잖아.
근데 어때? 괜찮아.
딥 게이지. 시동 걸고 에어컨만 한번 체크해볼까?
그래?
일단 컴프는 잘 붙어.
음.
어, 잘 되고, 컴프는 작동 잘 되고, 찬바람 나오나.
컴퓨터 작동 잘 되고.
아, 개 추워. 꺼, 꺼. 아, 추워, 추워.
어, 찬바람 잘 나와.
됐어.
접이도 잘 되고.
사고는 무사고였지.
완전 무사고.
타이어 상태 이런 게 본 게 오프로드 좀 다닌 것 같아.
음, 야,
보자고 천천히 이제. 외관은 뭐 준수하고, 컨티넨탈이 좋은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비싼 타이어 꽂혀있네.
음, 음,
보면 타이어는 그지? 여기 보면 오프로드 좀 띈 타이어야.
음,
뒤, 뒷타이어도 좀 험한 편이고 타이어 자체가 그렇게 꽂아놨네.
음, 음,
그리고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고, 응.
사오십 퍼센트 타이어는,
이렇게 보면 그지?
음, 음,
오프로드 좀 다닌 차야. 스페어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많이 남아있진 않고 오십 퍼센트 남아있고, 처음에 차 딱 봤을 때 이게 보조 번호판 있잖아.
스페어 타이어,
부식이 있어서 걱정을 좀 했는데 희한하게 걔만 부식됐네.
음, 음,
안쪽은 괜찮은데.
이게 무슨 주식이냐?
그러게 괜찮아. 상태가 중요한 거지 뭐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기 한번 봐봐. 어, 외관은 다 보이니까 여기 보면 차 넘버 보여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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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차대 남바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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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요 차대 넘버 없으면 안 돼. 검증 꽝이야. 그렇지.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, 나 광택집 아저씨 실력이 내 실력밖에 안 되나 보네. 광택지가 다 묻어있네.
음,
뭐 크게 나쁘지 않아. 그 다음에 엔진 미션 신형이니까 그지?
음,
어디 갔냐 이거? 일삼삼 도색한 것 같은데?
도색을 했나 보네.
도색만 들어갔어. 앞판날 괜찮아.
음,
지저분한 거 빼고는 뭐 괜찮은데?
음, 포턴데 뭐 화물차인데. 약간 요런 데가 약간 지저분.
그렇지.
응?
거기랑 그 뒤, 뒷칸도.
요런 데. 사진 찍어서 보내드려야지 뭐.
그러네. 앞쪽엔 데미지 없는데 뺑키치를 했나봐.
음, 블랙박스 한번 껴봐.
야, 거기 있을 때는 엄청 깨끗해 보이더니, 아니 그 매장에 육 층에 있을 때 말이야.
사진이랑 다르지, 실제 볼 때랑. 아, 그럼.
햇볕에서 보니까 그렇다.
음, 블랙박스 되나 안 되나 확인.
되나 본데? 불 들어오는데? 아, 되나 돼.
녹화를 시작한대. 그럼 되겠나? 까버려.
되는 것 같아.
음, 시동 끄고 주행거리는 십이만 육천.
더블, 더블 캡 초장축이다. 어. 그제?
더블 캡 주장축.
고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그제?
음,
이거 완전 신기하다. 보조 번호판이 왜 썩었지? 하부 엄청 깨끗한데?
하부 엄청 깨끗해?
어. 뒤에다 뭐 실었었나? 하부 엄청 깨끗한데?
음,
희한하네. 보조번호판만 이렇게 썩었네. 깨끗해, 깨끗해. 무지 깨끗해.
무지 깨끗해 하부.
근데 얘만 이렇게 골 때리네, 이거.
보조번호판만 이상하게 썩었다.
희한하네. 내가 볼 때 가성비 일 등이야.
가성비 일 등. 이 지금 차주가 금액을 잘못 내놨대.
어쩔 수 없어, 그거.
총평해야지. 이거 팔아도 되나 안 팔아도 되나.
하, 내가 화물차 전문가 아니냐. 좀, 좀 지저분한 거 빼고는.
어, 화물차 전문가.
근데 뭐 기준이 화물차가 그렇잖아. 이 정도면 뭐 준수한 거야.
음,
내가 마음에 드는 거는 신형 미션하고 신형 엔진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야.
음.
어차피 화물차를 쓸 거니까. 그냥 뼈 따고 건강해야 되니까.
뼈다고 건강하고.
일단 사고 난 데 없고, 아쉬운 건 뭐 이런 건 뭐 아쉬운 것도 아닌데 저, 저 스크래치 좀 있는 거는 화물차 어쩔, 어쩔, 어쩔 수 없는 거지.
아쉬운 거 스크래치가 좀 있는데 이런 거는 이렇게 어쩔 수 없다.
요거랑 요거 보면 여기다 짐 실었던 흔적이야. 이거.
스크래치.
음, 음.
어.
그 정도야.
엔진 미션은 괜찮고, 우리 제주도 구독자분께서 구입하시는 거잖아 지금. 차 안 보고 사시는 건데 괜찮겠어? 그냥 내려보내도?
괜찮을 것 같아. 내가 만신은 아니니까 현재 기준으로는 괜찮다.
음, 음,
어, 내가 뭐 이거 출고한 다음에 삼 개월 후에 뭐가 어떻게 된다 이거는 어떻게 큰 변수는 없을 거야.
음, 큰 변수는 없다. 끄고 차량 검수 끝나고 내려가는 길.
고객님 뭘 하셔?
고객님 좋으시대? 진행하셔 하시대. 이런 게 쉽지가 않아, 그지? 차를 고객이 와서 보면 편한데 안 보고 우리가 책임지고 팔아야 되니까.
그렇지. 더 부담스럽지.
맞아, 완전 부담스러워 이거는.
라이닝이 다 됐나 본데.
라이닝이 다 됐다.
아이고, 제주도로 시집 가는 거네.